눈 위에 무슨 발자국이 있다. 뭐지? 에? 여기 짐승 발자국이 분명히 있네. 다른 데는 없는데 여기만 있어? 뭘까요? 사람 발자국은 아니란 말이야. 여기 보면은 뭔가 빠된 자국이 있는데 사람 발자국은 분명히 아니고, 이거 사람 발자국 아니잖아. 신발 무늬 하나도 없고 뭔가 발자국가 뻥뻥 찍혀있고 이렇게 줄줄 끌고 가다가 이 끝까지 가서 이쪽으로 가다가 다시 돌아온 흔적은 없네. 여기서 그냥 붕붕 뛰어내렸나? 이건 뭔 신기한 이야기지. 이건 잘 모르겠네 진짜. 왜 여기 끝에서 이렇게 끝나버리지? 발자국이 하늘로 올라간 것도 아니고 꼬리가 안 꼬릴 리가 있나? 다시 돌아섰다고. 돌아선 흔적도 없는데 이건 참 이상하다. 저하여튼 이상한 흔적이다. 분명히 이상한 흔적이다. 잘 모르겠지만 이상한 흔적이다. 그리고 만약에 이쪽 기슭에서 건너갔으면 이쪽 어딘가 눈에 그런 짐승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잖아. 저기는 발자국이 하나도 없었고 보다시피 하나도 없고 이쪽으로 넘어와도 발자국이 전혀 안 보임. 단 하나도 안 보임. 물속에서 올라왔다가 물속으로 사라진 건 분명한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도 올라온 발자국이 있네. 여기 올라온 발자국을 안 찍었네. 올라온 발자국이 있어. 올라온 발자국이 눈 빠대가지고 눈이 좀 녹은 것 같고 이 돌 딛고 올라온 거야. 틀림없어 이거는. 물속에서 어떤 놈이 기어 올라와.